오늘은 미가서 6장 8절 말씀입니다. 사람아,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.
여러분, 우리는 살아가며 무엇이 옳은 삶일까? 라는 질문을 자주 합니다. 오늘의 말씀은 그 답을 아주 간단히 보여줍니다. 첫째로 정의를 행한다는 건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. 둘째로 사랑을 실천한다는 건 작은 친절 하나로도 세상을 따뜻하게 만드는 것이죠. 마지막으로 겸손하게 걷는다는 건 내가 전부를 다 아는 게 아니라는 걸 인정하고 열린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. 오늘 하루 복잡한 고민 대신 이 단순한 세 가지를 기억해 보세요. 그 속에서 삶이 한결 가벼워지고 깊어질 것입니다.